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얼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아, 뜨거씨, 연기가 펄펄 나는 진짜 뜨거운 물. 전 이거 방금 커피포트에 데워가지고 왔어요. 그다음에 알초. 이거 방금 사가지고 온 거고요. 밖에 나갔다가 뭐 들어오는 김에 이거 먹고 싶었는데 저희 집 앞 슈퍼에서는 제철이 아니면은 이게 없거든요. 여름에만 나온대요. 더울 때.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거 젤리를 만, 미니어처 젤리를 많이 만들더라고요. 여기 틀에다가. 네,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먹고도 싶고 하고, 하고도 싶고 해서 만, 한번 샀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단단히 얼어서 이거를 뜨거운 물에 이렇게 퐁당 담가주세요. 이렇게 나무젓가락 한 개 필요해도 될 것 같아요. 골고루 다 녹았나? 꺼내볼게요. 오, 다 녹았어요. 조금 했는데 다 녹았어. 완전 말랑말랑해. 어머, 좀 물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니까는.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이거 자르려면은. 남은 거는 제가 <laughs> 다 먹을 거예요. 하하하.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다 따주세요. 그래서 그래놓고, 음, 쓰러지네. 그리고 과자는 나중에 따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반이랑 이거 반을 넣도록 할게요. 음, 꼭 안 채워도 되니까는 저는 그냥 어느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거기다가 이거 조금 초코가 없네요. 초코가 모자라면 흡수를 해서 넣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또 하고 싶은 모양에다가 하고 싶은 모양에다가 이렇게 다는 안 채워도 되니까는 별로 없다. 이렇게 그냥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이제 이 초코송이를 꽂아줄 거예요. 근데 과자는 여분으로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넘칠 것 같아. 적당히 넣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나머지는 네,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완성이 되니까는 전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